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단 하나의 경제 원리가 있다면 그건 바로 복리입니다. 복리, 영어로는 Compound Interest. 이 단어는 단순히 금융계에서만 통용되는 기술 용어가 아닙니다. 그건 곧 시간의 마법을 뜻합니다. 성공한 사람들, 부자가 된 사람들, 인생을 바꾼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는 무엇일까요? 그들은 복리의 힘을 단순히 알고 있는 수준을 넘어서 삶의 전략으로 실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 복리의 본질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단지 이론적인 설명에 그치지 않고 그것이 실제로 어떻게 당신의 인생에서 적용 가능한지까지 알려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간과 노력, 돈을 설계하는 관점이 생길 것입니다. 일부 복리의 정체를 파헤치다 단순 계산을 넘어선 개념. 복리는 한마디로 이자가 이자를 낳는 구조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당신이 투자한 원금이 수익을 내고 그 수익이 또 다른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죠. 가장 기본적인 공식은 이것입니다. A는 P 곱하기 괄호 일 플러스 R의 N승. 여기서 A는 미래 가치, P는 원금, R은 이율, N은 기간입니다. 이 공식을 실제로 들여다보면 놀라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초기 몇 년간은 별다른 변화가 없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폭발적으로 수익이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지수 성장의 무서움입니다. 초기엔 느리고 답답하지만 일정 시점을 넘기면 변화가 눈에 띄게 가속화됩니다. 이 부 왜 복리를 실천하는 사람은 드문가? 우리의 뇌는 선형적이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이토록 명백하고 강력한 원리인데 왜 대부분의 사람들은 복리의 힘을 실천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인간의 뇌는 본질적으로 선형적인 변화를 상상하도록 진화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일에서 이가 되고 이에서 삼이 되는 식의 덧셈적 변화엔 익숙하지만 이가 사가 되고 사가 팔이 되는 지수적 변화는 직관적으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복리의 성장 곡선이 느려 보이고 지루하게 느껴지며 지금 하는 행동이 별 의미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이 구간에서 포기하죠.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오히려 그 시기를 복리의 뿌리를 내리는 시간으로 인식합니다. 삼 부 복리는 돈에서만 작동하지 않는다. 삶 전체에 적용되는 복리 구조. 복리는 단지 돈에만 적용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사실 복리는 모든 성장의 기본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지식의 복리. 매일 책을 십 페이지만 읽더라도 일 년이면 삼천육백오십 페이지, 즉 열 권이 넘습니다. 이 습관은 단순히 정보를 쌓는 게 아니라 생각의 연결고리를 만들고 결국 판단력을 복리화시킵니다. 관계의 복리. 누군가와의 관계에 매일 진심을 담은 일 분을 투자한다면 일 년 뒤 그 사람과의 신뢰는 단순 삼백육십오 분이 아닌 신뢰 자산으로서 몇 년치의 협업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습관의 복리. 하루 십 분 운동, 하루 한 개 기록하기, 하루 한 가지 감사하기. 이런 자잘한 습관들이 복리화될 때 삶은 자동 성장하는 시스템으로 바뀝니다. 즉 복리는 수치의 성장이 아닌 질적 도약을 위한 인내의 구조인 것입니다. 사 부 부자들이 실천하는 복리 전략들. 현실 적용 루틴. 워런 버핏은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사업에 장기 투자한다. 시간이 지나면 복리가 알아서 일해주기 때문이다. 그는 복리의 대표적 실천자입니다.
하지만 단지 투자의 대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복리 전략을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일. 자동화된 투자. 매달 같은 날, 같은 금액을 인덱스 펀드에 자동이체. 이. 지식 저장 시스템. 매일 한 가지 배운 것을 기록하고 매주 리마인드. 삼. 루틴 관리. 하루 최소 세 개의 습관을 구십 일간 반복. 사. 피드백 시스템. 매달 일 회 자신을 평가하고 루틴을 리셋. 이들은 단순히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노력이 복리의 회로에 들어갈 수 있도록 시스템화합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노력했는가가 아니라 그 노력이 지속 가능한 구조였는가입니다. 오 부 복리는 양날의 검. 역복리의 무서움. 복리의 구조는 좋은 방향으로만 작용하지 않습니다. 나쁜 루틴, 감정 복리, 부정적 자동화 역시 복리처럼 작동합니다. 계속해서 미루기, 스트레스 증가, 생산성 저하, 자존감 하락, 더 미룸, 매일 카페인 과다 섭취, 수면질 저하, 뇌 피로 누적, 인지 능력 하락, 소비, 스트레스 해소, 카드 결제 누적, 이자 증가, 재정 붕괴. 이러한 것들은 역복리 구조입니다. 반복되는 작은 손해가 결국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복리는 결국 방향의 문제입니다. 당신이 복리를 어디에 적용하고 있느냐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복리는 강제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매일 작은 행동을 인내심 있게 반복할 줄 아는 사람만이 그 위대한 보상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육 부 복리는 선택이 아니라 시스템이다. 복리는 선택이 아닙니다. 복리를 실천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이미 역복리를 겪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단 한 가지 행동이라도 바꿔보세요. 그 작은 일 퍼센트 변화가 일 년 뒤 당신을 지금보다 삼십팔 배 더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댓글로 당신이 오늘부터 복리화하고 싶은 습관 한 가지를 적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성장 루틴에도 복리처럼 작용합니다.